찾았다. <laughs> 찾았다, 우리 연우.
은우야, 요거 다시 갖다 놔, 요거.
아빠 안아줘야지.
깨끗하게 해주세요. 봐봐.
콧물?
어. 무슨 일이야? <laughs> 갔다 와. 빠빠이. 이거는 밥 먹기 전에 남편이 먹으면 뭐라 하거든요, 간식을. 그래서 몰래 지금 먹을 거예요.
주려고. 가물어가지고 문제가 뭐 해묻은.
혹시 어디 갔다 왔어? <laughs> 엄마 봐봐. 은우야.
세수하자.
가서 꼬꼬랑 할머니 잘 보고 왔어? <laughs> 뭐해? 우리 나가야지.
메뉴
썼다? <laughs> V 해줘, V.
할 거야. 어래.
손 옆에 딱 잡아. 옆에. 우와, 천천히, 천천히. 우와.
으이야.
<laughs> 가자. 출발. 아빠한테 가보자.
자연의 맛이. 아니, 이거 좀 섞어봐.
어딨어?
어디 다 먹고. 다 먹기 너무 많다.
어디 갔어? 예, 너,
아이고, 아이고.
어? 그래. 응? 어디 갔어, 어디?
아이고. 이제 책 읽고 잘까? 네. 응, 알겠어.